야, 며칠 동안 날씨가 그냥 쌀쌀한 가을 날씨처럼 그러더니만 오늘은 해가 아주 그냥 맑게 떴네.
네.
음. 아, 오늘 저기 뭐 제주도에서 그 우리 그 산악인, 진정한 산악인 그 이영애 씨를 등에 업어가지고 <laughs> 그거 아직도 등을 안 씻고 있다는 그 우리 친구가 오늘 도자기 축제도 좀 구경할 겸, 음, 또 어버이날 뭐 즈음해가지고 어머니, 엄마, 어머니도 좀 찾아뵙고 한다고 제주도에서 나오는 길인데 원주 공항으로 와가지고 내가 마중 나왔거든.
예. 아 그렇죠. 예. <laughs> 네. 네. 아. 아 그러시고
그래서 우리 여주하고는 가까우니까 어, 픽업해가지고 오늘 또 여주 가서 구경도 좀 하고 맛있는 것도 또, 또 먹이고, 어?
그쵸. 예. 네. 네. 아 그 네.
같이 한 잔 먹어야지.
네 드셔야죠.
어, 어, 또 막걸리도 한 잔 하고.
예.
어, 어.
아 막걸리 한 잔. <laughs> 그쵸.
이 친구 되게 재밌잖아. 어, 명자, 명자님을 엄청 보고 싶어 하고 또 명자님도 보고 싶어 하잖아.
<laughs> 네. 네.
어, 노래도 잘하고 아주 그냥 춤도 잘 추고.
예.
도착할 시간이 된 것 같은데.
예.
야, 날씨 정말 좋다 오늘.
예.
야, 내 눈도 오늘 이상하게 오늘따라 더 맑아 보이네. 아.
<laughs>
야, 이게 너무 일찍 와가지고 비행기 기다리는 시간, 시간에 이게 뒤로 들어와 봤더니, 야, 이렇게 또 저기 목가적인 저런 풍경이 있었네.
음 네. 공항 뒤에 이런 풍경이 있을 거라고는 네.
어, 그러니까. 이 안에서도, 야, 때야 뜻인데 비닐하우스에서.
예. 저기 엄청 더우실 텐데.
그러니까.
예.
이게, 이게 무슨 꽃인지 알아?
이거 아까 예 모르겠 음.
아니, 박 감독은 어떻게, 어떻게 그런 저런 에 가까운 곳에 살면서도 하긴 모를 수도 있지.
네. 그냥 그
얘는 저거냐, 고들빼기야.
꼬들빼기요? <laughs> 명희님이 해 주시는 그 꼬들빼기.
어? 그래, 꼬들빼기야. 이거 엄청나게 쓴데 먹으면 입맛을 돋구잖아.
어. 네. 네.
그래, 이게 꽃이 이렇게 이뻐, 꼬들빼기가.
어.
얘는, 얘는 뭐 같아?
그건 모르겠습니다.
생긴, 이 꽃 모양은 생긴 게 엉겅퀴하고 비슷하지?
예. 네.
비슷하잖아.
예.
그럼 밑에, 그러니까 자꾸 사람들이 꽃만 보잖아.
네.
그러니까 꽃을 보려고 하지만, 그러니까 꽃만 본다는 얘기는 어떻게, 다른 외적인 건 보지 않고 자꾸 핵심만 보려고 하잖아.
예.
근데 핵심을 받쳐주는 거는 옆에 있는 주변, 주변들이거든.
주변, 주변 아 주변. 네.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말잖아. 그 사람을 알려면 그 사람 주위에 어떤 사람이 있는지 친구나 그런 거 보면 알수 있지.
음 주변 분들. 아 네. 예.
그러니까 이런 자연도 마찬가지 같아. 얘를 보고 싶으면 이 밑에 뭐 뿌리야 뽑을 수 없지만 이런 잎들을 자세히 봐봐.
네.
많이 봤던 거잖아. 이게 뭐야. 지친개잖아, 지친개.
아.
여린 수는 뭐 된장국도 끓여 먹고 엄청 쓰잖아, 얘.
아 네네네. 네.
지친개 꽃이 이렇게 이뻐.
어.
이게 인연이지 또.
네 맞습니다. 네. 예.
이렇게 뒤로 한번 시간이 남아서 공항 뒤로 이렇게 걸어 나오는 바람에 꼬들빼기하고 지친개를 확실히 알겠지?
네. 그 지친개를 예예 알게 됐습니다.
어. 나도 또 어떤 또 연륜 있는 내 선배들한테 이 또 배운 거지.
네. 예.
근데 이제 예사롭지 않지. 저건 딱 봐도 뭔지 알겠지 이제.
예. 이제 이제 딱 봐도 예.
고들빼기야, 고들빼기.
예.
뭐 튤립이나 라일락 같이 이런 것만 예쁜 게 아니라 이게 들에 자라는 우리 저런 또 어, 배고픈 시기에는 구황 식물이 되기도 했던 저런 고들빼기라든가 민들레 얼마나 꽃이 이뻐.
예. 예. 음. 네.
아, 너무 좋다. 진짜 목가적이다.
어 예. 예.
이야.
야, 왜 이렇게 조그매 여기요?
<laughs> 이런 간이역 같은 데가 있는 게 좋은 거야. 내 인생에서.
그래?
알아?
잘 지냈어? 응, 네, 좋아야지.
네.
아우, 반갑습니다.
네.
아, 또 이렇게 시골까지 나와주시고.
이거 보면 놀랄 거야. 이게 누가 담배꽁초를 버려가지고 이게 다 타버린 거야. 불이 붙은 거야, 이 나무에.
아,
그래가지고 봐, 다 죽었잖아. 근데 이게 사람이 순간적인 기지가 좋아야 되잖아. 명장님이 이거 불을 끌 수 있는 방법이 뭘까 하다가 순간적으로 마침 긴 호스를 사다 놓은 게 떠오르더래. 그래가지고 급하게 딱 안에 들어가가지고 호스 꽂아가지고 이거 와서 불을 끈 거야. 호스꼬지를 아예 대고 그냥. 그래가지고 간신히 불을 껐대요. 그러나서 육 년인가 칠 년 동안 얘가 아무것도 잎도 안 달리고 죽은 것처럼 보였대요.
음.
그런데 이게 살아난 거야. 어, 오셨네, 명장님. 어.
응, 왔어. 응, 응, 응.
아, 네, 명장님. 아, 어디 밭에 가셨구나.
예, 예. 어, 어, 어.
음.
아, 밭에 갔다 오셨네. 제
아이고, 아이고, 예, 예.
안녕하세요. 처음
친구예요, 예, 제주도.
아이고, 아이고, 글쎄, 뭐,
뵙겠습니다.
어.
그, 저, 사진사으로 막 화면으로 보고,
아, 네네, 안녕하세요.
예.
아, 아이고, 반갑네.
처음 뵙겠습니다.
예, 그래.
어디 기골이 장대하죠.
하동주 씨.
아유, 영화배우 같으셔.
아, 아닙니다.
아, 형수님, 우리 형수님.
아유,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제 친구예요. 예.
아, 그래, 그러게.
제주도에서.
아이고, 먼 길 하시느라고
어. 예.
네네.
명장님, 이 친구가
여저
응,
병장님 좋아하시는 게 뭐냐고.
응.
그래가지고, 저기 뭐야, 바카스하고.
아, 네네.
어, 아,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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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아이고, 뭐, 아이고, 아이고.
아유, 이것 좀 받으세요.
뭐 내가 좋아하는 거 다 그냥
아,
음.
사가지고 오셨네.
아, 아닙니다. 저는 하동정씨 문설국파 이십 대에서 정용기라고 하겠습니다.
아, 참. 응, 아, 아이고.
우리가 이거 드릴 게 없어가지고, 아, 뭐를 어떻게.
아이고. 그 내가 더 뻥튀기를 줘야지.
맞아, 알죠.
다음에 또 올 때부터 이제 준비해 갖고 오겠습니다.
네, 저희도 다 먹죠, 먹어보죠. 친구가 사온 거니까.
네.
개시 한,
아유, 뭘 뭐.
게 게시, 게시.
아니, 그래도 개시 한번 해야지. 아니, 명장님 좀 밭에 갔다 오셨다.
이거 나온 거 봐봐.
어, 예.
이야, 정말 잘 나왔다.
음, 잘 나왔어.
와.
아니야, 여기.
응? 네, 네.
응, 응, 그래.
자, 우리 지금 뭐 건배 한번 해야지. 오랜만에 만났는데.
아,
우리 건배 한번 하시죠. 자, 우리.
아, 그래, 그래. 아이고,
아유, 감사합니다.
아,
아,
아유,
아, 우리 이 친구 멋있는
근데,
아,
친구예요.
예,
예.
아니, 아닙니다.
예.
아닙니다.
진정한 산악인.
와가지고
어,
아유, 아닙니다.
음.
오시느라고.
저번에 우리 제주도 갔을 때, 음.
아니, 내가, 내가 저 우리 동생한테 하도 얘기를 많이 듣고 또 이게 사진상으로 화면으로 다 봐가지고 이게 많이 보고 싶더라고.
네네네네. 네네, 아유.
그래서 아, 얘기를 하길래 아유, 야, 잘 됐다, 내가.
네.
아유, 아닙니다. 저 꼭 찾아뵙고 인사드리고 싶었는데 너무
아이고, <laughs> 아유,
음.
공사가 다망해서.
응,
아무튼 먼 길 오시느라고 그냥 고맙습니다.
아닙니다. 비행기가 데려다 줘서.
저 이런데 여기서
<laughs>
당연히 뭐 저번에 제주도 갔을 때
이제 구석까지
응.
우리 친구네 집에서 다 잔 거예요. 우리 박 실장하고 전부 다 저하고.
어, 저, 뭐, 예.
응, 안 그랬어.
어, 어.
예.
그거 다, 다 뭐,
저 뭐, 뭐 집밥 해주고.
비행기
어.
어, 화면으로 다 나왔는데.
타고 <laughs> 시골까지 오시느라고.
아유, 아닙니다. 너무 좋습니다. 저 이런 데가.
여기가 이제 명장님 작업장. 여기, 여기서 이제 주로 많이 작업을, 작품 활동을 하시지. 도자기에 대해서 잘 모르잖아.
아무도 모르지 뭐.
그나마. 이제 우리 자네가 왔으니까 내가 특별히 해주는 거야.
안 해줘도 돼, 나 괜찮아.
도자, 도자기는 그래도 기본을 알아야지.
진행이.
도자기는 신분증이 있지, 얘도. 사람처럼. 사람이 신분증을 봐야 이름하고 나이를 알잖아.
저기 내가 여기다 뭘 그려주려고 했냐면은 사나이기 때문에 저기 풍족을 하나 내가 걔가 이게 검은색하고
네.
이게 이제 바람이 불어가지고 이파리가 막 떨어졌어요.
네.
이게 날아가는 모습.
알겠습니다. 네.
사진하고 똑같으세요.
우리 누님, 누님 소개시켜주려고.
네, 사진. 네.
만 드디어 만남을 가지셨네요.
네, 한번 알아볼게요. 아, 보고 싶었어요.
<laughs>
뭐 하나 여쭤봐도 돼요?
야.
조심스럽게?
아, 네.
진짜. 아니, 태어날 때부터 예쁜지 궁금해서. 시원한 거 사와야 되는데 살 데가 없어가지고 어디 그, 그 저녁에 가져가 다 주문하면 된대.
아, 그 빈손으로 오시면 어떡해요.
아, 누님. 누님 하나, 하나 사드리라. 하나 사드려라. 아이고. 누님, 누님 이거 마음에 들어요, 지금.
네, 만남과 이별이네, 바로.
오우, 야.
편지도 써야 되는데.
어?
이름도 몰라, 성도 몰라. 그냥 얼굴만 알아.
아니, 나 대화 좀 해. 이 커피 좀 줘요. 아니, 아니.
뭔 말인지 알아줄 거야? 오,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하나, 둘, 셋, 네 개. 네, 처음 하겠습니다. 머리털 나고.
어, 머리털 나고 처음 와봤대. 근데 머리털이 많이 빠졌네.
아.
에이, 나 아이 좋아.
자, 여기.
캔디, 캔디.
이런 거 예쁘지 않아?
안녕하세요.
살짝이 몰라.
아.
아니, 이런 것들은 실물과 똑같지 않아. 잘해요.
자.
정말 잘 만들어.
나 노스코리아 하나 어때?
어우, 목소리. 어우, 어우, 황금잔 가지고 계시네요.
어, 내가
야, 오늘 뭐 소 염을 먹이는데요, 진짜.
와, <laughs> 자, 진짜.
저기 저기 내가 그 저거 하나 짱 박아뒀던 거야.
어,
와, 또 우리 명장님 김치찌개 또 맛보시게 생겼네.
많아요. 그래갖고 해마다 일 년에 한 번씩.
태어나서 처음 보는데.
진짜 맛있다.
네.
어우, 근데 내용물이 대단하네.
많이 들어갔습니다. 네.
이 콩나물도 들어가고.
네, 콩나물, 두부, 고기, 김치.
어우, 이야, 이거 뭐야.
오, 이쁘다.
버섯도 들어갔네.
네.
우리 명장님
어우.
오늘 내가 컨디션이 좋았어.
<laughs>
아유, 처음 뵙겠지만
한 잔만 하세요.
예.
택시 타고 오라 그래요.
예, 감사합니다. 예. 장모님 정서방이 드리는 잔입니다.
내, 내가,
아,
네.
어, 내가, 아, 내가,
아유, 그래, 이제 짜다가, 아니, 밖에 저기 먼저 받아야지.
어, 누이, 누이도 한잔 하셔.
제주 사람 잘 부탁하겠습니다. 예, 저 아까 신륵사 가가지고요. 부처님 앞에서 맹세하고 왔어요.
아니, 뭐, 아니, 저기, 아니, 저기, 아니, 잠깐만.
자, 한잔
어,
명장 일로 와봐.
얼른
오세요.
야, 저기,
오세요.
자, 우리 어, 자, 우리 제주도에서 우리 개인 동생이 와가지고 너무 오늘 아주 그냥 좋네.
명장님, 저기, 뭐야, 친구한테 건배제 한번 해주세요.
참 우리 뭐 있어? 하여튼 모든 일이 만다형성이 잘 되길 바랄게. 모든 걸 예!
예!
우리 부여, 부여신 어디 가지?
자, 반갑습니다. 친구 환영하네.
어,
네, 언제 지나가다
자, 자, 우리 정장.
예, 어버이날
네,
비행기 타고,
축하드리겠습니다. 예, 아, 여보
반갑습니다, 형님.
비행기 타고, 트럭 타고.
사랑해.
그때쯤에 끝내기 전에 미나리를 싹 넣어서 데쳐서 가자고.
아, 미나리 넣어야 돼?
이건 한번 더
네.
아, 그 미가 너 해보려는단 말이야?
와.
난 명장들 살짝 붙는 거야.
갖고 빨리 오셔, 형님.
네,
응.
아우,
빨리 오셔, 이제.
응, 빠졌어.
여기 잘.
응.
오셔, 빨리.
네네.
어때? 저기, 여주 와본 소감이 어때? 오니까 딱.
좀 신세계를 좀 왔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왜냐면 저는 이렇게 이런 농토를 걸어다녀봤지 이런 농토 있는 집이나 뭐 가본 적이 없으니까.
응.
거기를 한번 건넜다 보시니까 얼마나 멋지신가.
그래서 평생에 못 볼 도자기를 다 본 것 같아요.
또 한번 가셔야 되겠네.
여기 저기 색깔 이런 거에 대해서 물어보고 또 이제는 알았습니다.
아,
제가 도자기 밑에 명함이 있다는 거, 자기 신분이 있다는 거를 제가 지금 그냥 또 다른 신세계 와서 경험하고 간 것 같아요.
어, 어, 어,
돈 주고도 못하는 경험인데 아, 깜짝 놀랐습니다.
맛있어?
예.
천천히 먹어.
꼭꼭 집어 먹어야지.
왜?
네? 체력 떨어졌어.
음, 전혀 오래됐습니다. 예.
아유, 고맙네.
오늘은 오늘만 오늘만 우리 장모님 화이팅입니다.
에, 야, 이제 감사합니다.
장모님한테 잘해.
예, 예, 예.
표고버섯에다.
명장님하고 그 저기 사진이 닮았다고 다 딸이라고 물어봐.
음, 음, 음,
음, 닮았어요. 좋은 사람들하고 닮아간다고.
음, 음, 음.
음.
나는 저,
맞아, 그거 아니야.
음.
아니, 그건 맞네.
저 육이오 때 헤어진 동생을 만났잖아. 이렇게.
<laughs>
음. 둘이 좀 닮았어, 진짜 이미지가.
네, 너무 닮아가지고. 예. 누가 이 사람을 모르시나요? 모릅니까?
자, 이제 잔 한번 드시고 우리 친구가 자 답가를 하시면 되고,
응.
예.
건배제 마지막 건배제 우리 친구가 미흡했으나.
시작은! 예. 우리는?
자, 제주도 식인가 봐 이게 되게 힘들게 시키네.
네. 네.
제 생각이 안 나다.
자, 박수. 자, 일단 많이 드시게.
아, 네.
명장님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아, 우리 명장님 음식 너무 맛있어.
고생 많으셨습니다, 진짜. 어우.
예.
틀린 건 없어도.
자.
많이 먹을 게 없네.